하나님 말씀 아가서 일 장 오 절 말씀입니다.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아, 네가 비록 검으나 아름다우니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구나. 아멘. 본문에 보면 이 신부된 자에 대해 얘기하고 있습니다. 내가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고 얘기합니다. 예루살렘 여자들이라고 얘기합니다. 세례 요한에 대해서 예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세례, 너희가 무엇을 보려고 광야에 나갔느냐라고 얘기했습니다. 좋은 옷을 입고 좋은 경력을 가지고 나이스하게 세상에 그렇게 매력 있는 사람들은 왕궁에 있고 예루살렘에 있다. 그러나 광야에서 외치는 저 세례 요한은 하나님의 참된 선지자요 회개 세례를 전하는 자로 저기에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듯이 오늘 본문에 있는 것처럼 이 신부는 예루살렘에 있는 여자들하고는 다른 거예요. 예루살렘은 지금으로 치면은 그냥 패션의 중심지, 강남 여자들 같은 거죠. 외적으로 그게 꾸미고 그런 사람들이에요. 그런 사람들과 비교합니다. 세상적인 아름다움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 주님의 신부들이, 신부들의 이 아름다움은 그런 세상적인 여자들의 아름다움과 다르다는 거예요. 비록 검으나 아름답다는 거예요. 검다는 게 뭐예요? 피-, 여자가 피부가 검다는 거는 사실은 첫 번째 조건에서 밀리는 겁니다. 근데 세상적으로는 아름다운 기준에 떨어져요. 근데 세상적인 기준이 아니라 하나님 보시기에 아름다움을, 아름다움이 있다는 거예요. 이 킹제임스 버전에는 comely라는 단어를 썼는데 이거는 보기에 좋았더라는 거예요. 그냥 단순하게 이쁘다, 아름답다는 게 아니라 주님 보시기에 좋은 모습이라는 의미예요.
창세기에 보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다음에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라고 얘기합니다. 이 표현은 주님이 말씀하신 그대로 이루어졌다라는 의미예요. 즉 순종이라는 것과 연관이 됩니다. 하나님 나라의 핵심은 통치예요. 하나님의 통치가 이루어지는 거예요. 주의 신부된 자의 아름다움이 어디 있습니까? 자기 의견과 자기 고집대로 자기의 길을 걷는 자가 아니라 자기의 모든 것을 내려놓고 주의 말씀과 뜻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로마서 십이 장 일 절처럼 머리와 입으로가 아니라 남의 몸이 아니라 자신의 몸을 산제물로 드리는 삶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는 자의 아름다움과 거룩함과 구별된 아름다움을 얘기하는 것입니다. 지난주 또 어제 계속해서 만나는 사람들 가운데 주님의 복음을 알아요. 구원받는 믿음에 대해서도 알아요. 근데 어렵다고만 얘기해요. 물론 어렵지만 그 사람들의 특징이 있어요. 그것은 진리를 알지만 주님의 뜻과 길을 알지만 거기에 순종하려는 마음은 없는 거예요. 어떤 대가를 치르고라도 그 진리로 그 복음대로 순종하고자 하는 그 결단은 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 그러니 이스라엘 백성처럼 애굽에 미련을 두고 롯의 처와 같이 소돔과 고모라에 미련을 두고 뒤를 돌아보고 여전히 광야에서 가나안에 들어가지 못하고 방황하는 신앙생활을, 그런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신부된 자의 아름다움은 주의 뜻 가운데 자신의 뜻을 내려놓고 순종하는 데서 나오는 하나님 보시기에 좋은 그 아름다움입니다. 게달의 장막 같을지라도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다는 거예요. 보잘것없는 거칠은 그런 장막처럼 보일 수 있어요. 하지만 솔로몬의 휘장과도 같은 그런 가치가 있는 인생이라는 거예요.
사도 바울이 얘기한 것처럼 어디 안에서 발견된다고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발견되는 길을 구하며 사는 자예요. 그래서 그 인생이 가치 없는 인생일 수 있어요. 죄된 인생일 수 있어요. 그러나 주님 보시기에 존귀한 자의 신부된 삶을 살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교회의 아름다움이요, 교회된 하나님의 백성의 아름다움이요, 주님만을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뒤를 따르는 자의 존귀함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이런 교회와 이런 사람들을 통하여 자기의 영광을 드러내기를 기뻐하십니다. 적은 능력을 가지고 순종하였던 빌라델비아 교회를 주님은 너무나도 귀하게 여겼습니다. 주님의 기쁨이요, 주님의 자랑이었습니다. 주님의 마음을 시원케 하는 그런 교회 공동체, 그런 교회된 저와 여러분의 인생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도 우리의 고집을 내어버리고 주의 뜻 가운데 순종, 예수님께 순종하는 삶을 최우선으로 삼아 주의 신부로 아름답게 단장되어지고 준비되어지고 주님 앞에 존귀한 자로 세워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주님 보시기에 아름다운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예수 안에서 발견되어지고 이제는 세상의 그 어떤 가치도 전에 내게 유익하던 것을 해와 배설물로 여기며 주 안에서 주님을 더 깊이 알고 주 안에서 발견되어지기를 간절히 소망하는 그 믿음의 삶을 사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아름다운 자, 주님, 주님 보시기에 아름답고 주님 보시기에 좋고 주님 앞에 존귀한 자로 세워지는 인생 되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 가운데 오늘도 우리의 고집을 내어버리고 우리의 자아와 혼이 죽으며 주의 뜻 가운데 순종하며 승리하는 이 하루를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 올리옵나이다. 아멘.